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나오는 나병, 즉 짜라트 증상에 관한 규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이 증상이 어떤 사람의 몸에 나타났을 경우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를 다루었다면, 오늘은 이 증상에서 나았을 경우, 그러니까 회복이 되었을 경우 어떤 식으로 그 절차를 밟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전염력이 매우 강했던 짜라트는 이 당시는 물론 오늘날도 격리 조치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책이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예배 자리에는 더더욱 나오는 것이 금지되었을 겁니다. 제사장들이 이들에게 부정하다라는 의식적 선포를 했던 것도 이런 이유에서였죠. 이들은 마을 바깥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들이 마을 바깥으로, 진영 밖으로, 밖으로 추방된 후에 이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생각을 해보면 이들이 밖에 나가서 먹고 살 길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이 당시 가장 중요한 경제활동은 농업과 목축업이었는데, 이들은 그런 일에 종사할 수 있는 땅을 가진 것도 아니고 양과 염소를 지닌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결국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존의 공동체로부터, 그 가족들로부터 어느 정도 필요한 것을 공급받아야만 했을 겁니다. 열왕기하 칠 장을 보면 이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소개됩니다. 이 장은 아합 왕이 다스릴 때에 당시 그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포위해서 극심한 식량 부족 사태가 일어난 것을 배경으로 합니다. 근데 성 안에 사는 사람들도 먹을 게 없어가지고 전전긍긍하고 있었으니까 어, 성에서 추방된 사람들, 이 짜라트에 걸려서 어, 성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지 못하는 사람들의 상황은 더더욱 어려워졌을 겁니다. 성경에는 이들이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적군인 아람군의 진영에 가서 구걸을 해서라도 우리 목숨은 연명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결심을 하고 그 진영으로 갔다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이미 아람 군대를 쫓아내신 것을 발견하고 어, 기쁘게 그 소식을 듣고 성으로 돌아와서 알리는 장면이 나오죠. 매우 코믹스럽게 묘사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배경 설명을 잘 읽어보면 이들이 처음 있었던 곳이 성문 어귀였다라고 등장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에서부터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 성문 옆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곳에 이들이 머물고 있었다는 겁니다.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이 지역에 건축되었던 성들은 그 안에는 사람들이 사는 집들이 있었고, 그들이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기 위해서는 성 바깥으로 나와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벽 안과 밖을 쉴 새 없이 오고 가야만 했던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이 과정에서 성문 어귀 근처에 살고 있었던, 성문 어귀에 살고 있었던 이 짜라트 환자들과 빈번하게 접촉하거나 만날 수 있었을 겁니다. 물론 이들은 성에서 사람들이 나오면 율법에 따르면 부정하다, 부정하다를 외치면서 멀리 떨어져야만 했겠지만 기본적으로 아주 추방당해서 모든 관계가 끊어진 무슨 어디 무슨 포로 수용소 같은 데 격리되어 있는 그런 그림을 떠올리시면 안 될 것 같다는 겁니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매일 오고 가는 그 사람들 중에 이 짜라트 환자들의 가족이나 친지들, 친구들이 없었겠습니까? 만약 그들이 그렇게 가족을 만날 수 있었다면 자신의 남편이나 형, 누나 또는 아들, 딸이 그런 병에 걸려서 성 밖에 머물고 있다면 당연히 그들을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그들이 먹고 살 수단도 전혀 없는 채로 그러고 있으니 말이죠. 알게 모르게 식량, 음식을 또 덮고 잘 자리와 옷 같은 생필, 생필품들을 전달해 주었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일 겁니다. 율법에서도 이런 일까지 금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즉, 짜라트 환자들의 삶은 원래 공동체와는 완전히 분리된, 단절된 것은 아니었다는 거죠. 신약 성경에도 한 가지 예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인데요. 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만나서 멀리 섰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리스어 시제를 보면 현재 분사로 되어 있어요. 정확히 번역을 하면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도중에 그들을 만나셨다라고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역시 당시 짜라트 환자들이 마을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들을 보는 것이 가능했다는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읽어낼 수 있습니다. 분명 이들의 삶은 이전처럼 편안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율법에서 부정하다라고 선포된 사람들이라고 해서 어디 무슨 음침한 동굴 같은데 땅굴 같은데 모여 살면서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고 학대받으며 살도록 내던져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 오히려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장소에서 발견이 되죠. 나치 시절에 독일의 유대인 수용소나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뭐 이런 데서 발견되는 일인 거죠. 자, 근데 그렇게 가끔 가다가 어, 그렇게 마을에서 떨어져 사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소식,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을 괴롭게 만드는 병에서 자연스럽게 낫는 일이 아주 가끔이지만 일어나기도 했던 거죠.
레위기 십사 장 전반부는 바로 이런 기쁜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이들이 부정해졌던 그 과거를 씻고 다시 정결해질 수 있는 절차에 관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선 자신의 병이 나았음을 깨달은 사람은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다시 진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제사장이 그의 몸을 잘 살펴서 정말로 그가 병에서 회복되었으면 이제 본격적인 정결 예식이 시작이 됩니다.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 빨간색 실과 우슬초가 필요했죠. 그 중에서 한 마리 새를 잡아다가 그 피를 가져다가 나병 환자의 몸에 일곱 번 뿌려야 했는데, 이거 앞서서 우리 속죄제의 의미에서 피를 뿌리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설명을 드렸었죠. 그것은 죄가 일으킨 부정함을 깨끗하게 씻는다는 의미였습니다. 아마도 여기에서도 그 새의 한 마리의 피를 가져다가 일곱 번 뿌리는 것은 그의 몸에 있는 부정함을 씻어낸다, 털어낸다라는 그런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그의 몸에 있는 모든 털을 밀고, 머리카락도 밀고 눈썹도 밀고 그의 몸에 있는 모든 털을 밀고 옷을 빨고 몸을 씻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혹시라도 남아있을지 모르는 병의 기운을 다 털어내기 위한 것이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절차는 여기서 더 몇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이후에 여덟째 날이 되면, 일주일 후에 그렇게 털을 밀고 몸을 씻고 한 다음에 그 다음 날이 되면 병에서 나은 사람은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암양 한 마리, 그리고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와 기름 한 록을 가져다 두 번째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이 두 마리 숫양 중 한 마리는 속건제물로 바쳤는데, 이때 바친 속건제물은 그를 진찰하고 어, 돌봐주었던 제사장에게, 제사장이 그의 몫으로 주었습니다. 그를 위해 이제까지 제사장이 여러 위험을 감수하고 수고한 것에 대한 보상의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사장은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병에서 나은 사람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 그리고 얼음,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발랐는데, 이는 각각 그 몸을 대표하는 부위라고 봅니다. 그의 몸이 전체가 깨끗해졌다라는 것을 이 상징적으로 대표되는 부위에 피를 발라서 어, 그것을 나타냈던 것이죠. 그리고 제사장은 마지막으로 앞서 가져온 기름을 병에 그 병에서 나은 사람에게 일곱 번 다시 뿌리고 앞서 피를 발랐던 그 부위들에 다시 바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제 남은 숫양 한 마리와 암양으로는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습니다. 고운 곡식가루로는 소제를 드림으로써 모든 절차가 마무리가 되죠.
그러니까 세 마리 양으로 드리는 속건제, 속죄제, 번제는 사실 제법 부담이 될 수 있는 제물들입니다. 가격이 결코 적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영영 떨어져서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은 아마 그의 가족들과 그의 친구들, 그의 이웃들에게 큰 기쁨이 되었을 겁니다. 아마 다들 힘을 합쳐서 이 제물을 준비했겠죠. 물론 그래도 제물을 다 준비할 수 없는 그런 가난한 상황, 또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안다고 해도 그 사람들도 모두 이 경제적으로 그렇게 부유하지 못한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부터는 가난해서 세 마리 양을 준비하기 어려운 이들을 위한 특별 규정이 소개됩니다. 여기를 보면 속건제의 제물로 쓰일 양은 그대로지만 속죄제와 번제용 양은 비둘기로 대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이 절차를 나누면 크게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병으로부터 완전히 나았다는 것을 선언하는 의식입니다. 이 단계의 핵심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일곱 번 뿌리는 데 있었죠. 이 절차를 거치면 비로소 환자는 다시 공동체로 복귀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확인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제사였습니다. 첫 번째 조치로 그가 정결해졌음, 그가 다시 제사에 참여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속건제, 속죄제, 번제, 그리고 소제까지 네 가지 제사를 드려야만 했지만 그 중에 핵심은 속건제에 있었습니다. 속건제의 피를 바르고 또 기름을 몸에 바름으로써 짜라트 환자는 이제 완전히 이전의 삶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는 다시 가족의 품으로, 친구와 이웃들이 사는 그곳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태어난 것처럼 살 수 있게 된 거란 겁니다. 자, 그럼 병에서 나으면 그냥 나은 거지 뭐 굳이 이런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을까? 제가 이 본문을 처음으로 읽었을 때 떠올랐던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본문을 연구하면서 저는 여기에서 그분의 백성들을 아끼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느껴졌습니다. 언뜻 복잡하고 머리만 아플 것과 아프게만 만드는 이런 절차는 자칫 짜라트라는 질병으로 인해서 이후에도, 병에서 나은 후에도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받으며 사람들로부터 멀리 살 수밖에 없을지도 모르는, 그렇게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우린 이 내용을 글로 읽고 있지만 성경시대의 사람들은 삶 속에서 접해야 되는, 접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강한 전염성을 가진 파괴적인 질병을 앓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이제 병에서 나았다고 해서 바로 우리 집 옆집으로 돌아와서 산다면 여러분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지금은 조금 잠잠해지긴 했어도 코로나가 한창일 때 우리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누군가가 코로나가 완치되었다고 하더라도, 격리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왠지 내 옆에 있으면 껄끄러워지고 불편해지는 게 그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이 짜라트인데요. 혹시나 병이 재발해서 나와 우리 가족들에게 영향을 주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짜라트보다 훨씬 더 전염성이 낮은 에이즈 같은 전염병에 대해서 오늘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경계, 두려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머리로는 이해가 돼도 몸이 쉽게 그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 거죠. 본문에 나오는 조금은 지나쳐 보일 정도로 정교하면서 공식적인 절차들은 어쩌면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지 모르는 반감과 꺼리낌, 불안감을 공식적으로, 나아가 이 제의적으로 해결해 주기 위한 것은 아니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 사람은 정결하다. 이 사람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너희도 염려하지 말고 이 사람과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 그들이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라. 뭐 이런 의미가 아니었을까 싶은 겁니다. 제사장은 병에 걸린 사람들을 마을 밖으로 내보낼 때와 마찬가지로 정밀하게 진단하고 그들을 다시 받아들였을 겁니다. 두 단계에 걸친 정결 예식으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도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회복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제사장이 나서서 먼저 그들을 다시 정결하다라고 선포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거부할 딱히 핑곗거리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짜라트 환자의 정결을 위한 속건제에는 앞서 레위기 초반에 소개되었던 규례와는 조금 다른 독특한 순서가 있었습니다. 바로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환자의 몸에 바르는 의식이죠. 근데 이와 거의 비슷한 절차를 우린 이미 앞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 분 혹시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레위기 팔 장에 나오는 레위기 제사장 위임식 때였습니다. 당시 위임식 제물로 바치는 숫양의 피를 새로 대제사장이 되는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발랐습니다. 짜라트 정결의식에는 여기에 각각 기름을 또한 바르는데요. 이 절차 역시 대제사장의 위임식에서도 발견됩니다. 당시 모세는 관유를 아론에게 붓고 그의 몸에 발랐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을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것과 거의 동일한 절차를 짜라트로부터 회복된 환자에게 행하도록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들은 더 이상 부정하지 않고 도리어 거의 제사장처럼 정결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들을 배척하거나 따돌리거나 물리치거나 하지 말라는 강력한 선포가 여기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절차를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적으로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딘가에 조용히 은밀히 정결해졌어 라고 선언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도 부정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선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공동체에서 배제되었던 사람들을 다시 복귀시키는 철저한 절차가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양한 이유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배제되고 따돌림을 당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멀리는 저기 유럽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난민들이 있고, 가깝게는 우리 주변에도 다양한 이유와 조건들 때문에 배제와 차별을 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선 여성과 장애인들이 그 대표적인 예죠. 이전보다는 물론 많이 개선되었다곤 하지만 여전히 주류 사회에서 이들이 받고 있는 정의롭지 못한 대우는 바뀌거나 바꿔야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 때문에 차별을 받는 것 또는 불이익을 받는 것은 정의롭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제 눈이 작게 태어난 게 이게 제가 선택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눈이 작은 것 때문에 차별을 당한다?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성별이나 인종 그리고 장애도 여기에 해당될 겁니다. 사회 경제적인 차원에서의 배제와 차별도 심합니다. 저임금으로 과중한 노동에 시달리는 노동자들도 우리 사회가 무시하고 배제시키고 있는 사람들이죠. 특히나 최근 들어서 각종 사고를 통해서 이런 문제가 사회 전면으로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훨씬 위험한 일들을 하면서도 이들은 그 뒤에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받는 임금의 사분의 일, 오분의 일도 못 받으면서 그렇게 위험한 일들을 감당합니다. 이 상황 자체가 정의롭지 못한 거죠. 위험하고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이 더 많은 보수를 받는 게 정의로운 사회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는 그 반대입니다. 더구나 이들 중 상당수, 아니 대부분이 우리 사회를 앞으로 짊어져야 되는, 책임지고 나아가야 되는 젊은이라는 점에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이 결국에는 우리 사회의 등뼈, 허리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이들이 튼튼하게 버텨낼 수 있도록 뭔가를 만들어 놓아야 되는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 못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너무나 당연하고 그게 마치 옳은 것인 양 생각하고 있을 정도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자본주의는 결코 모두가 잘 사는 체제가 아닙니다. 그건 누군가의 희생을 바탕으로 나머지 사람들이 그 열매를 가지고 누리는 태생적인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과거 서양의 국가들이 급속한 자본주의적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있었던 식민지, 그 식민지를 쥐어짜고 착취하고 약탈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해외 식민지를 갖지 못했던 우리나라의 경우 짧은 시간 동안 급속한 자본주의적 발전을 이루었는데요. 여기에는 일종의 내부 식민지 주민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 자본주의가 급속도로 발달하던 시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박봉에 시달리며 일해왔습니까? 하루 열두 시간 넘게 일하면서 콩나물 시루 같은 그런 공장 기숙사에 살면서 자기 몸 상하는 줄 모르고 일해왔던 그 사람들의 희생 위에 이 나라의 경제 발전이 있었던 거죠. 결코 지금 무슨 재벌 총순이 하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살만한 나라가 되었다면 그 열매를 좀 나눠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 공공임대주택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주로 주거 부달, 불안에 시달리는 젊은이들, 신혼부부들 또는 저소득층에게 저렴하게 공급하는 주거시설이죠. 근데 이 시설, 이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지역 주민들의 강력한 반대 때문이죠. 이게 참 웃기는 일입니다. 그 땅이 그 주민들 것도 아니에요. 그 땅을 공공에서 지방자치단체나 아니면 정부에서 소유하고 있는 땅에서 정부 소유의 땅에 임대주택을 건설하겠다고 해도 주변 사람들이 나서서 결사반대하면서 길바닥에 나앉아서 떼를 쓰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집값이 떨어진다는 거죠. 우리 집값 떨어지니까 저 가난한 사람들, 뭐 저 거지들 여기 와서 살면은 우리의 우리 사는데 불편하다, 치안이 불안정해진다 같은 말 같지 않은 이유를 가지고서 그런 정책들을 반대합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대학, 대학교 근처에 있었던 기숙사 신축 금지, 아니 기숙사 신축 반대 운동을 벌이는 시위를 했던 그 주변에 원룸, 고시원 주인들에게서 볼 수가 있죠. 지방에서 올라온 많은 학생들이 살 데가, 기숙사가 충분치 않아서 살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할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학교 주변에 있는 여러 이런 어, 숙, 원룸이나 아니면 고시원 같은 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월세는 무지하게 비싸고 시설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학교에서 이들을 위해서 기숙사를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 생계가 위험해진다라면서 결사반대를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가격을 좀 낮추든지. 그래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가난한 학생들 무슨 돈을 번다고 그 학생들한테 방 원룸 하나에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씩 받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겁니까? 못된 심보인 거죠.
우리 동네는 안 된다 그러면 그럼 어디다 지으란 말입니까? 뭐 땅값 싼 강원도에 짓고서 강원도에서 서울까지 출퇴근 시켜야 될까요? 말이 됩니까? 이들이 얼른 자리를 잡아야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돈도 벌어 세금도 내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당장 십오 년 뒤, 이십 년 뒤에 이들이 사십, 오십 대가 돼서 사회 중추 역할을 감당할 시기가 왔을 때 이 나라가 유지되겠죠. 한번 실패하면 그대로 더 이상 레이스에 복귀할 수 없게 만드는 사회 구조, 끊임없이 편을 가르고 배제하려는 사회적 분위기는 마침내는 그 공동체를 망하게 만들 겁니다. 누가 그런 사회에서 위험 부담을 안고 새로운 시도를, 도전을 하겠습니까? 그냥 해오던 대로 하다가 자체 모순에 빠져서 서서히 무너지는 겁니다. 과거 세계를 지배했던 모든 제국들이 그런 식으로 무너졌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도 그렇게 다 같이 망하는 길을 선택한 것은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번 좌절을 겪은 이들을 실패하고 넘어져서 다시 시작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을 공동체로 복귀시키는 일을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가를 우리는 보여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오늘날 이 세상에서 다양한 이유로 차별받고 배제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돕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여기에 다윗의 아둘람 공동체가 가지고 있었던 원리를 떠올려 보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 도망자가 된 다윗의 주변엔 곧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 당시 다윗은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함께 그 모여있는 사람들한테 줄 것도 없었죠. 그들이 모인 곳은 잘 조성된 무슨 정원이나 광장이 아니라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이때 모인 사람들에 관해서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재앙을 겪어 모든 것을 잃은 이들, 극심한 경제적 문제로 곤란을 겪고 있는 이들, 억울한 일을 어디 호소할 수 없는 사람들이 모였다는 겁니다. 이들이야말로 사회로부터 차별받고 배제당하던 사람들이었죠. 이때부터 다윗의 사명은 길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들에게 다시 정상적인 삶을 찾아주기 위해서 나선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아둘람 공동체 안에서도 일종의 격차가 생깁니다. 차별과 배제라는 끈질긴 그 악이 마수를 뻗은 거죠. 문제는 이런 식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을 보면 다윗이 그렇게 모인 사람들을 훈련시켜서 일종의 용병단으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 백성들을 괴롭히는 유목민족들과 맞서서 싸우죠. 한 번은 아말렉족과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다른 전투에 출전한 사이에 그 근거지를 공격해서 많은 사람들과 재물을 약탈해 갔습니다. 다윗은 이들에 대한 복수전의 시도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빼앗겼던 재물과 사람들은 물론 더 많은 전리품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 전리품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두고서 이 아둘람 공동체 안에서 의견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 전투에 직접 나가서 싸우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이 전리품을 배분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들이 뺏긴 것을 돌려주는 것은 뭐 그럴 수 있지만 이것은 우리가 싸워서 얻어낸 거 아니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전투에 나가지 못했겠습니까? 성경은 피곤해서 시내를 건너지 못한 사람들 이백 명이 전투에 나가지 못하고 머물렀다고 말합니다. 이들이 누구겠습니까? 가족이 납치당하거나 죽임을 당해서 큰 슬픔에 빠진 사람들은 아니었겠습니까? 또는 말 그대로 체력이 부족해서 이미 한번 전투를 치르고 지금 온 상황이니까요. 체력이 빠져서 더 이상 행군을 계속할 수 없는 나이 많은 사람들, 혹은 어린 소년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들은 막 삼 일 밤낮을 행군해 온 참이었습니다. 이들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나누지 못하겠다고 막는다면 이 공동체는 당시 많고 많은 그런 사설 용병 집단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나서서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손에 이것을 주셨으니 그렇게 할 수는 없다. 전투에 나갔던 이들이나 뒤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이들이 동일하게 나누어야 할 것이다. 여러분, 아름다운 원리 아닙니까? 한두 번 실패했다고 해서 뒤처지고 멈췄다고 해서 다시 포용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한번 실패하고 실수하고 뒤처졌다고 하더라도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원리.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고 우리가 따라야 하는 원리입니다. 적어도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우리의 사회에 남아있는 이 차별의 영역을 줄여가기 위해서 더욱 부지런해져야 됩니다. 이걸 위해선 우선 더 많이 알아야 하죠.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고 차별하고 배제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물론 성경에 익숙해져야죠. 그러나 동시에 세상의 이야기들, 세상의 소식들도 제대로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기 위해서도 노력해야 됩니다. 잘 모르면 휘둘리거나 선동당하거나 이용당하기 쉽습니다. 넘어진 자를 일으켜주고 떨어나간, 떨어져 나간 이들이 다시 복귀해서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건 우리가 가진 믿음의 근본과 관련된 일입니다. 우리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셨던 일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당시 사람들이 무시하고 차별하고 배제했던 세리와 창녀들, 사마리아 사람들을 다시 품으셨던 분이 우리 주님 아니십니까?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가진 믿음의 넉넉함을 조금 많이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하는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도 우리가 하는 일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기독교인들이 배제에 앞장서느냐, 포용에 앞장서느냐 하는 문제는 매우 중요한 선택일 겁니다. 우린 세상의 비난이 두려워서 억지로 포용의 자세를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런 모습을 가지려 애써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조금은 더 살만한 곳으로 만들어가는 일은 악과 싸워가는 믿음의 행위인 겁니다. 이 아름다운 일에 마음을 열고 동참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응원하시고 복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가 세상에서 차별받고 배제받고 있는 작은 이들을 회복시키는 일에 눈을 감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이들이 누구인지 이 시간 깨닫게 하시고 오늘 이 믿음의 결단을 행함으로 옮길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